의원님은 무슨 제보를 어디로부터 받으신 거예요?
아, 이거 또 갑자기 얘기하려니 쑥스러운데.
예. 예.
근데 제가 최근에 아주 의미 있는 흐름들을 좀 하나 보고 있는데 얼마 전에 아마 기억나실 겁니다.
예.
매불쇼에 출연한 이재명 대표가 작년에 자기가 윤석열이 경비계엄을 선포할 걸로 굉장히 우려했었다는 이야기를 털어놓죠.
음. 예.
자,
지난해.
지난해.
음.
그게 이제 지난 여름부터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네.
총선 직후부터.
경비계엄 이야기 계속했지.
그렇죠. 그런데 그 얘기를 제일 많이 한 건 사실 저예요. 그 근거가 있었어요.
아, 그래요? 아.
그런데 작년 3월에 경찰 편제가 어마어마하게 바뀐 거거든요.
음.
우리나라의 그 사람들이 잘 모르는 법에 경찰 응원법이란 게 있어.
응원법이 있습니까?
경찰 응원법. 어느 한 지역에 국한된 치안 사태, 소요 사태가 일어났을 때 관할권이 다른 그 경찰들이 그 지역에 집중해서 지원을 할 수 있는 걸 법적 근거를 마련한 게 경찰 응원법이라고 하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근데 이게 많이 바뀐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저기 지역의 경찰청에 소속된 기동타격대가 어떤 모종의 치안 사태가 선포가 되면은 지방청장 지휘를 받지 않고 자동적으로 서울경찰청에 배속되도록 이 수도권 일원이 다 바뀐 겁니다.
음.
그래가지고 저기 용산, 국회 어디든 이렇게 대규모의 그 경찰력을 빠른 시간 안에 집중할 수 있는 형태.
음. 예.
근데 이거를 합법화하는 게 나는 경비계엄이라고 봤던 거예요.
음.
그런데 그게 작년 3월에 시스템이 다 끝납니다. 그게 이제
시스템이라는 건 법적 시스템.
그렇죠. 그러니까 지방청에 이미 지정된 기동타격대를 만들어서 수사과, 외사과 이런 데 인력을 빼가지고 별도 기동타격대를 만들었는데 얘들은 지방청장 지휘를 안 받는 조직이 생긴 거죠.
음.
얘들이 응원할 수 있는 부대가 된 거죠.
네.
이런 그 변화가 심상치가 않았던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그게 작년 3월에 조직 개편이 마무리가 되고 총선이 끝나고 나서 이제 이게 무슨 의미냐 할 때 경비계엄 얘기가 나온 겁니다.
음. 예.
그랬는데 12월에 이런 류의 경비 개념이 아니라 왜 비상계엄이 됐느냐, 규모가 커진 이 비밀을 풀어야 돼요.
어. 예.
그거는 저기 국회뿐만 아니라 선관위가 포함되면서 바뀐 겁니다.
아.
그러니까 범위가 넓어졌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경찰력이 주축이 아니라 군인이 주축이 되는 형태로 이게 바뀐 겁니다.
음. 예.
그러니까 plan B가 나온 거거든요.
예.
그런데 그 plan A, 원래 경비계엄에 관한 부분이 그때 당시에 이제 법규 내지는 시스템이 바뀌고 연습을 또 해봐야 될 거 아니야, 훈련을.
음. 음.
그게 이 탄핵 국면에서도 계속되고 있다는 거예요.
예.
행정안전부 주관으로.
음.
그러면은 시나리오는 대충 이렇게 구성이 되는 겁니다.
일단은 내란 세력들이 지난번 최상목 대행 체제에서 경호처 경찰의 내란 세력들이 대거 승진을 했습니다.
음.
그러면서 다시 헤게모니를 잡았거든요.
예.
그러면서 이제 행안부와 연결돼 가지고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냐면은 윤 대통령이 이제 헌재에서 기각이나 각하돼서 대통령직에 복귀한다.
음.
그렇게 되면은 이것에 항의하는 대규모 시위가 광화문에서 벌어진다.
그렇죠.
이 시위를 진압하기 위한 경비계엄을 하는 거죠.
근데 그 경비계엄을 지금 준비하고 있다 이런 제보를 들으신 건 아니죠?
아니 그러니까 이게 탄핵 국면에서 멈췄어야 되는데 멈추질 않고 있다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명분이 바뀐 거예요.
음.
이제 저기 헌재 선고 이후로.
예.
그런데 이 사람들은 기각을 철석같이 믿고 그걸 가정으로 한단 말이에요.
기각을 철석같이 믿고.
그러니까 그렇지. 과거에 박근혜 때 기억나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때 기무사 계엄 문건이 왜 나왔느냐.
음.
박근혜가 기각될 걸로 보고 헌재에서 탄핵이냐.
예.
그래서 만든 거예요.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은 겁니다.
음.
자기들은 그렇게 믿는 거란 말이에요. 그다음에 이게 윤석열에 대한 헌재뿐만 아니라 사법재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이 사법재판을 무력화하기 위해서는 어떤 저기 경비계엄 같은 조치가 필요합니다.
아.
그러니까 이 이야기는 윤석열이 복귀한다는 전제 하에서거든요.
복귀한다는 전제하에
이렇게 되는데 항상 박근혜 때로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역사가 반복되는 것은
기각돼서 복귀하면 경비계엄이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제가 왜 아까 그 헌재가 예방적 차원의 선고를 해야 된다는 걸 자꾸 강조하는 이유는 바로 이런 것 때문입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어떤 그 형사재판에서 뭘 저기 뭐냐 판사가 뭘 선고문을 볼 때 보면은 재범의 우려가 있어서 뭐 그래서 구속을 한다든지 뭐 격리 조치를 하는 실형을 때린다 이런 판결을 하잖아요.
예.
그게 예방적 기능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저기 행안부나 제가 보니까 이 경찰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 다시 내란의 진용이 다시 재정비되고 있다는 뜻은 이거는 복귀를 전제로 한 거예요. 그리고 그런 어떤 그 방향을 보고 이 헌재 선고 이후에 자기들이 그 저기 뭐랄까 이 치안을 명분으로 해서 과거와 같은 군이 아니라 이번엔 경찰력의 변화된 시스템을 가지고 다른 형태 변종된 이런 형태의 어떤 그 저 경비계엄을 이걸 선포할 가능성이 높다는 제보입니다.
다른 형태의 계엄. 그리고 한남동 관저와 용산 집무실에 들어앉아서 절대 밖으로 나오지 않는다.
그런 부분도 있는 거죠.
왜냐하면 국민들이 하야 요구를 할 테니까. 너 나가라.
그리로 쳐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 그런데 원래 작년 3월에 경찰 편제 개편을 할 때 기본 시나리오를 하나 짰어요.
그렇지.
어떤 치안 소요 사태.
음.
그게 저기 용산이나 한남동으로 몰려온다는 걸 가정으로 했을 때였어요.
음.
이걸 기초로 해서 짜보는 거지. 그리고 연습도 해본 거고.
아, 제가 사실은 서울청에 그 말씀을 듣고 저는 약간 잘못 이해했네.
예. 음.
예, 박 PD한테 제가 전해들은 걸로는 지금 경비 계엄을 준비하고 있는 걸로 저는 들었어요.
음.
근데 이제 기각돼서 복귀되면 경비계엄을 할 수 있는 어떤 편제, 시스템, 법, 그다음에 시나리오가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근데 제가 경찰청의 어떤 딱 서울시경입니다. 서울시경의 간부에게 그거 듣자마자 전화를 했어요.
음. 음.
전화해가지고 야, 경비계엄 아니야?
음.
너네들? 라고 그냥 물어봤어요.
음.
그러니까 아니요, 안 해.
음.
이러더라고요. 한다는데? 뭐 제보 있다는데? 그러니까 아니야, 없어.
음. 음.
근데 그러면서 경비 계획은 있더라고요.
음.
경비 계획은 있는데 여기에서 계엄만 빼고 경비 계획을 하는데 위치는 광화문, 여의도 국회의사당, 그리고 한남동 관저인데 본인들도 예상은 만약에 이제 기각이 되면 한남동으로 몰려들 게 뻔하잖아요.
음.
광화문하고 한남동으로.
음.
특히 한남동이 주요 타겟이 될 거잖아요.
네.
그래서 거기를 대대적으로 경비를 강화한다.
음.
기각이 되면
음.
그 시나리오가 있고, 이제 만약 인용이 되면 헌재와 여의도를 폭도들이 습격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헌재인 안국동 광화문과 그리고 여의도 경비를 강화한다. 그래서 세 군데를 계속 이제 주시하면서 계획을 짜고는 있는데 그게 이제 경비 계엄이다 뭐다 요걸로는 이제 지금 말씀하시는 거 보면 기각하고 복귀가 되고 나서 이것도 전격적으로 만약에 한다면 시행하겠지.
음.
윤석열이. 근데 이제 이런 말을 하더라고.
아니 음.
경비 계엄을 하려면 첫 마디가 그거였어요. 아, 주무부처 장관이 없는데 지금 할 수가 없어.
행안부 장관.
행안부 장관이 있어야 하는 거래요, 이게. 경비계엄이.
네.
그래서 경비계엄을 우리가 지시 뭐 하달 받은 것도 없고, 그리고 이거는 행안부 장관이 없으면 안 된대요.
음.
행안부 장관이 없으면. 그래서 그럼 말 안 되는데 지금 우리는 아무것도 안 하는데 단지 경비는 그런 식으로 강화를 하고 있다.
음. 음. 음.
그 이야기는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거는 이제 이걸 보시고 복귀했었을 때 그런 그러니까 또 다른 형태의 계엄을 할 가능성이 경찰을 통한 계엄을 말씀을 하시네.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행안부 장관이 원래 해야 되는 거거든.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그 장관 부분은 제가 뭐 말씀드릴 게 없습니다.
예.
일단은 그때도 뭐 차관이 대행이 되냐 안 되냐 이것도 아마 복잡한 법리적인 논리가 되고 이것도 나중에 또 저기 뭐냐 실패하면은 탄핵 사유가 되는 중요한 아마 내용이 될 겁니다.
그렇죠. 예. 음.
그런데 이 부분의 시나리오가 살아있다.
음.
그러니까 지금 윤석열이 감옥에서 풀려난 이후로 경찰 경호처가 활기를 띠면서 나름대로 지금 저기 김성훈 주도로 경호처가 계속 저렇게 말하자면 호위사령부 역할을 하고 이렇게 가면서 자칫 광화문의 어떤 시위를 해석하기에 따라서는 이제 치안 사태로 볼 수가 있는 건데 오늘 한덕수 그 대행이 치안관계 장관 회의를 하는 데서 굉장히 센 담화가 나왔습니다.
음. 예. 음.
그러니까 헌재에서 선고가 하는 날 어떤 폭동, 방화, 뭐 등등 쭉 열거하면서 무조건 현행범 체포하겠다.
아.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 저기 공권력에 대해서 도전하지 말라. 이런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랬죠. 우리가 모두 말씀드렸죠. 잠깐.
예. 그러니까 이 이야기를 보면은 이거를 치안관계 장관 회의를 개최해서 이 정도라면은 이것이 지금까지 한덕수의 행태와 사고방식으로 봤을 때
음.
이게 이제 윤석열 탄핵이 인용되고 저기 태극기 부대가 몰려왔을 때 이번에는 저 니들 얌전하게 굴어 하고 그쪽에 대한 메시지냐 이 담화문이.
음. 헷갈리지, 사실은.
예.
아니면,
그렇죠. 그다음에 시설 파괴, 폭동, 방화 왜 이렇게 구체적으로 얘기하죠?
음. 음.
그러니까 비슷한 어떤 그 사안, 뭐 사실은 서부지법 난동 이런 거를 따지고 하자면은 사실은 뭐 진즉적이 뭐냐 어떤 그 저런 단호한 조치로 벌써 법적인 정리가 다 끝나고 어느 정도 치안이 안정돼야 되는데 지금 전혀 그렇지 못한 상태 아닙니까?
하긴 했어야 돼. 그렇죠.
예. 공권력 도전이요? 이 시간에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음.
지금 이 시간에도 그래요. 어?
근데 저렇게 권력자들이 주는 그 메시지하고 아까 그 일선 경찰 간부들이 느끼는 어떤 뭐랄까요, 민심?
네.
이거는 조금 다른 게 일선 경찰 간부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요.
음. 음.
만약에 기각이 되면 자신들은 아마 못 막을 거다.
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오늘 중요한 단어 중에 하나가 넥타이 부대가 등장할 거다.
음.
저는 그거를 굉장히 의미 있게 봤어요.
어디서 나온 말입니까?
아니, 그 의원님이 제보를 받았다고 해서 제가 경찰 간부한테 전화를 해본 그 대화 중에 그 간부가 한 말이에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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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넥타이 부대가 분명히 등장할 거고 학생이나 노동자가 아니고 넥타이 부대가 등장할 거고 광화문과 여의도는 넥타이 부대가 등장하면 그걸로 끝이다.
음, 음. 못 막는다.
그 87 항쟁에서도 분명히
그때 계엄을 못한 이유가 그거죠.
예 드러났고 광화문과 여의도의 직장인들이 나와버리면 경찰로서는 막을 수가 없다.
어, 어, 음, 음,
그럼 관저도 못 지킨다. 그렇게 되면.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기각이 그냥 상식적인 거죠. 이런 경찰 간부들도 상식적으로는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기각이 되면
음, 음,
넥타이 부대가 분명히 출동을 하고 그리고 한국 국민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거기 때문에
음, 음,
얼마 안 있어서 정권이 무너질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더라고요.
음. 네. 아니 그 얘기는 요즘 김진 씨가 제일 많이 한 얘기고 조갑제도 하고 민중혁명이 일어날 거다.
예. 그렇죠, 그렇죠. 예. 네. 그렇지.
이걸 보수 인사가 쓴 표현입니다.
그만큼 이제 그 민심을 체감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도 하나의 그 같은 맥락에서의 경고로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음.
그만큼 이 헌재 재판은 지금 어느 사후적 어떤 법적 평가라는 것이 오히려 예방적이거나 앞으로 이 사회에 안정과 평화를 가져오는 예방적인 효과에 비하면 오히려 작다는 겁니다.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그 정도로 지금 상황이 심각하게 긴장이 고조된 상황이고, 더군다나 이제 저 사람들이 우리들을 이렇게 그 광화문에서 탄핵을 촉구하는 시민들을 바라보는 어떤 시선, 관점이 있습니다.
예.
그 옛날에 기무사는 탄핵이 기각되면은 폭도로 변한다. 이게 계엄문건 첫 줄에 나와 있는 그 기본 과정입니다.
음.
거기서 모든 계엄 문서가 다 쓰여진 거예요.
예.
이걸 출발점으로 삼는 거죠. 그러니까 폭도로 돌변한다는 거지.
음.
그러면 대책을 세워야 될 거 아니냐. 항시 논의는 이렇게 전개.